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팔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하나님의 은혜로서 오늘 우리에게 귀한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하루를 또 감사하면서 말씀 붙들면서 기도하시면서 그렇게 오늘 하루를 힘차게 힘차게 다 함께 전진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귀한 말씀, 이제 드디어 베드로 후서 말씀 보겠습니다. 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베드로가 쓴 두 번째 편지 베드로 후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베드로 전서는 고난에 초점을 맞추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고난 가운데 처해진 성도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음을 그렇게 편지로서 나누었다면, 베드로 후서는 거짓 선지자에 대한, 이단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이렇게 나눠주는 내용입니다. 우리 베드로 후서를 한 절씩 우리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렇게 돼 있어요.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 그리고 사도 두 가지를 얘기합니다. 어, 베드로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 종이란 게, 종은 둘로스, 그러니까 노예인 거죠. 예수님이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주인 되신 예수님이 원하시고 명령하신 것에 충성하는 종이다. 그리고 사도라고 합니다. 사도는 보내심을 받은 자, 아포스톨로스, 보내심을 받은 자, 어떤 임무를 띠고 명령을 띠고 어, 보내심을 받아 복음을 들고 나가는 자, 그렇게 사도라고 자신을 명명하고 있습니다. 종이면서 사도인 시몬 베드로, 원래 그의 이름은 시몬이죠. 예수님이 주신 베드로란 이름도 놓치지 않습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시몬 베드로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함께 받은 자. 그러니까 베드로의 믿음과 이 편지를 받고 있는 사람들의 믿음이 동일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믿음을 생각해 보게 돼요. 여러분, 베드로의 믿음이 큽니까? 베드로, 베드로 후서를 읽는 그 편지를 받는 사람의 믿음이 큽니까? 다른 말로 베드로의 믿음이 큽니까? 나의 믿음이 큽니까? 당연히 베드로의 믿음이 크죠. 비교할 수 없죠. 베드로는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경험했고 기적을 보았고 말씀을 들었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했고 평생 죽을 때까지 복음을 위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살았습니다. 그런 베드로와 나의 믿음이 어떻게 똑같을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의 믿음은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믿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베드로는 뭐라고 해요? 동일한 믿음이다. 베드로인 자신과 동일한 믿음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은 곧 베드로와 이 편지를 읽는 성도들의 믿음도 동일하지만 오늘 우리의 믿음도 동일한 거예요. 왜냐? 믿음이 누군가의 경험, 누군가의 각오, 누군가가 갖고 있는 것을 배경으로 하지 않습니다. 오직 믿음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죽기까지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근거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믿음이란 것이 내 쪽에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 쪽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신 것, 그게 믿음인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 그게 믿음이에요. 그러므로 그 믿음은 베드로나 우리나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 말씀, 어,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도대체 하나님이 누구시길래 우리를 이처럼 사랑해 주셨는가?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우리를 그와 같이 모든 것을 다 쏟아내어 줄 정도로 사랑하셨는가? 알아야죠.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알아야 됩니다. 어떻게 알까요? 하나님께서 계시해 주신 말씀에 근거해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예수님을 알아갑니다. 그래서 은혜가 있는 거예요. 아, 이 모든 게 은혜구나. 하나님이 다 하셨구나. 그 은혜를 알면 평강이 흘러넘치는 것입니다. 그렇게 동일한 믿음을 가진 자로서 오늘도 살아갑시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그 동일한 믿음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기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베드로에게도 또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믿음으로, 동일한 은혜로, 동일한 평강으로 이끌어 주실 그 하나님만 의지하고 기대하고 바라고 그렇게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우리 어제 함께 나눌 말씀 바보에서 일어난 일, 구브로라는 섬에 바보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살펴보았는데요. 그 결과가 무엇이, 무엇이었습니까? 믿음과 놀라움이었죠. Believing amazing. 그래서 이번 한 주간도 믿음의 삶, 놀라워하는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할까요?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베드로 믿음의 거장 그 베드로를 보면서 어쩌면 저렇게 믿음이 좋을 수 있을까? 어쩌면 그렇게 희생하고 헌신하고 그렇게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부럽기도 하고 생각도 하였는데 알고 보니 하나님 편에서 보면 동일한 믿음이라는 것을, 보배롭고 귀한 믿음이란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락하신 그 놀랍고 그 귀하고 그 아름다운 믿음을 소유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일날 함께 나눈 말씀, 이제 일 차 선교여행이 시작되어서 구브로섬의 바보라는 지역에서 바예수라는 마술사를 만나고 서기오 바울 총독을 만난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 도우셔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어서 우리가 믿음이 더욱 커지고 놀라워하고 그런 일주일간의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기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한 주간도 믿음으로 사십시오. 놀라워하셨으면 좋겠어요. 와, 정말 놀랍구나. 오늘 하루도 주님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 놀랍구나. 놀라워하고 놀라워하고 기뻐하고 기뻐하는 그런 귀한 삶을 우리 함께 살아갑시다.